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의 박해에 쫓겨서 아테네까지 이동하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가는 곳마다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그 예수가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하는 그 복음이 그들에게는 너무나 힘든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핍박하고요. 사도 바울의 복음의 위력이 또 너무 강해서 자신들이 기득권으로 가지고 있었던 그 유대교가 흔들리는 것에 대해서 많이 우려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보는 데마다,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핍박했고 그 핍박하는 정도가 너무 심해서 사도 바울은 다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경까지 이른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을 때 승리했다고 말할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에 포함된 것 같이 그들이 사도 바울을 핍박하고 그들이 이겼다고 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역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서도 동일하게 그 섭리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더 깊이 묵상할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또 말씀 봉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저희들이 또 하나님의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깊이 깨닫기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떠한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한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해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도착했습니다. 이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유대인의 회당에 먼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구약의 율법과 또 구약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구약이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설명해 주기 위해서 유대인의 회당에 먼저 들어간 것이죠. 그러나 역시 유대인들보다는 경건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이 먼저 귀를 기울이게 되고요. 또 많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바울과 실라 디모데를 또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야손의 집으로 간다고 그랬는데요. 야손의 집에 숨어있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찾으려 했는데요. 그들은 찾지 못하고 야손과 및 형제들을 읍장들 앞에 가서 이들이 민란을 일으키려고 한다고 그들을 고발합니다. 그러자 이 읍장은 그들의 말을 믿고 이들을 놓아주는데요. 그냥 놓아주지 않고요. 보석금을 받고 놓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형제들, 야손과 형제들이요, 바울이 더 이상 자기네들과 있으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베레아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 베레아로 간 바울과 그 일행들은요, 또 그곳에 가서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서 또 복음을 전합니다. 베레아인들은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웠다고 합니다. 이 너그러웠다는 말은요, 그들이 개방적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개방적이어서요, 그 말씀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 말씀이 정말 그런가 안 그런가 또 상고함으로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고함으로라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끊임없이 그것을 테스트하고 추적하고 그것이 그런가 안 그런가 연구도 하면서 또 살아보기도 하면서 그 말씀이 정말 자기들의 마음속에 새겨질 때까지 그 말씀을 추적했다라는 것이죠. 참으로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베레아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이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핍박하는 것이죠. 이 신기하게도요, 실라와 디모데는 이 이방인들, 헬라인 출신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손을 대지 않습니다. 이 바울만이 유대인을 잘 알고 있는, 유대교를 잘 알고 있는 그 바울이 그들에게는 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을 핍박하자 사람들이 또 바울을 데리고 아덴까지, 먼 길을 돌아서 아테네까지 바울을 데리고 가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효과적인 전도를 위해서는 자기보다는 실라와 디모데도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그들을 빨리 보내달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깨닫는 것은 참으로 바울과 실라 또 디모데, 특별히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의 핍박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참 재밌는 것은 그러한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도 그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은 순조롭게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모든 지역들을 사도 바울은 무리 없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다닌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우리 말씀 묵상을 더 깊이 하기 위해서 한번 질문을 쫓아가 볼까요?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은 야손과 및 형제들을 어떤 내용으로 고소합니까? 가이사, 그들이 섬기고 있는 로마의 황제 가이사가 그들에게는 신이면서도 왕이었죠. 가이사만을 섬겨야 되는 그 부분을 이들이 선동해서 다른 왕, 또 다른 왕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려고 한다라고 선동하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 볼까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어떻게 반응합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들이 너그럽다. 다시 말하면 개방적이기 때문에 그 복음을 간절하게 그 말씀을 받아서 그것이 그런가 안 그런가 테스트하고 검증하고 추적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질문 볼까요? 같은 복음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유대인들과 베레아 사람들이 다르게 반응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르게 반응하는 이유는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은 선입견을 가지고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전한 복음을 그들은 거절했습니다. 그들이 유대인들의 사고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였죠. 그러나 베레아 사람들은 선입견 없이 개방적이었어요. 개방적인 그 상태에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데요. 그 복음을 받자마자 그들은 너무나 귀중한 그 복음에 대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 말씀이 그런가 안 그런가 끊임없이 추적하면서 검증하면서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선입견 없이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베레아 사람들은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느낀 점 볼까요? 마음으로 열어 복음을 들을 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마음을 열어 복음을 들었다. 다시 말하면 개방적으로 그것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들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베레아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 점에 있어서 받을 준비를, 복음을 받을 준비를 하나님이 해 주신 것이죠. 저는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참 많은 것을 경험해 봤어요. 복음을 전할 때요, 참으로 이 사람은 이 복음을 받아들일 것 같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제가 생각하고 있을 때 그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그 마음은 상당히 개방적이고요. 또 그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었던 사람들을 제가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결국은요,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것은 이 복음을 전할 때 너무 섣불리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개방적인 마음을 달라고, 복음을 수용할 수 있는 그 마음밭이 준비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동일한 그런 다시 확신이 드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전도를 할 때는, 복음을 전할 때는 기도가 필요해야 합니다. 꼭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 이 복음을 듣는 자들의 마음이 개방적이고 또 잘 준비된 옥토와 같이 복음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결단과 적용을 볼까요? 복음을 전하다가 거부당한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많죠. 복음을 전하다가 거부당한 경우는 많습니다. 사람들이 이 복음에 대해서 거절하거든요. 죄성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그 마음들이 그 마음을 닫습니다. 상대방의 반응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가 준비할 것은 무엇입니까? 개방적인 마음, 옥토 같은 마음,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성령님께서 그 마음의 문을 열어주신다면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나 혼자의 열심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것이죠. 물론 우리 자신들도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해야 되겠죠. 복음의 엑기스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고요. 동시에 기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함으로 인해서 마음밭이 준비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전하는 자가 복음을 전할 때 듣는 자가 옥토 같은 밭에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도록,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도록 저희들은 늘 복음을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복음을 전할 때 여러 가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복음을 들을 준비를 하는 개방적인 마음과 옥토 같은 밭이 돼서 그 복음의 씨앗이 떨어질 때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복음을 준비하게 하시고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빨리 이 코로나19가 종식되는 순간 밖에 나가서 전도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